오일 빨리 했다. 오일. 모양 살짝 좀 해도.
다행히도 빡센 그건 아니네요. 네. 예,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 정실장입니다. 예, 저는 지금 포터 차량 엊그제 남원에서 오셨죠. 남원에서 오셔가지고 차량 계약하신 고객님의 포터 차량을 지금 나머지 상품화까지 마무리를 하고 지금 남원으로 이제 차량을 탁송을 해드리러 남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쪽 스틱, 요 기어 쪽에 뭐 천 이쪽이 해진 부분이 있어서 그거 교체 작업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벨트, 요 클립이 불량이어 가지고 클립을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고, 사실 요 스피커까지 오늘 교체 작업을 진행했었어야 됐는데 제가 부품 주문을 잘못해 버렸어요. 밑에 스피커가 찢어져 가지고 소리가 찢어짐이 발생됐었는데 제가 부품을 위에 걸 주문해 버렸어요. 위에 있는 스피커를. 그래 가지고 그 부품은 지금 작업을 못하고 고객님께 이제 양해 말씀드리고, 이것은 남원에서 아시는 카센터에서 따로 좀 작업을 진행해 주시라, 그렇게 이제 양해 말씀드리고, 이제 이 부분은 비용적으로 좀 빼드리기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부분까지 완벽하게 작업을 해서 가져다 드렸으면 조금 마음이 더 편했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조금 마음이 불편하네요. 우와, 지금 카메라가 뒤에 후광이 너무 밝다 보니까 카메라가 지금 빛을 못 잡고 있네요.
예, 지금 빛이 너무 강해서 그런지 제 모습은 잘 못 잡고 있어요. 이 부분은 조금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지금 계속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예, 아무쪼록 지금 뒤쪽에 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지금 카메라 촬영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촬영은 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저는 남원으로 무사히 도착해가지고 고객님께 차량을 인도해 드리고 그 다음에 고객님의 간단한 인터뷰와 함께 촬영을 마무리하는 일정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남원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남원에 사는 사람인데요. 텃밭용으로 이제 트럭 포터를 좀 구입하려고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스마트 정실장님 유튜브를 보고 광주에 가서 여러 트럭을 좀 보고 비교하다가 이 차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뭐 여러 차들도 성실하게 아주 잘 깔끔하게 잘 알려주시기도 하셨고 직접 시승도 해보고 또 이제 직접 광주에서 남원까지 이렇게 가져다 주셔가지고 너무 편안하게 잘 구입을 했습니다. <laughs> 스마트 정실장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뭐요? 끝나버렸어?